아까 젖소 비키니였잖아요. 젖소 비키니 이게 되게 야한 옷이거든요, 여러분. 여러분들 보시면서 알겠지만 이게 엄청 야한 옷이에요, 진짜.
이런 거 그쵸, 그쵸, 그런 거죠. 그래서 살짝 앞으로 빼면 이제
이 상태에서 앞으로 빼라고요?
진짜 야한 옷이에요.
허리만. 네.
근데 이 몸짓을 이러고서 이러고 있으니까 안 야해 보이지, 당연히.
섹시해 보이네요. 계속 입고
지금 이 상태에서.
<laughs> 어?
있어 달라고요.
파일럿이 야함을 씹어먹는 중. <laughs> 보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하지만 똑같은 옷을 입었는데 똑같은 옷인데 이분은 막 휴가를 가고 이분은 안 간다. 야해 보여요? 아니요, 안 야해 보여요. <laughs> 영상 자체에 야함이 없어요. 이게 사람이 이제 행동하는 거 그런 분위기가 되게 많이 타잖아요. 원래 야하다는 거는. 여러분 생각해봐요. 이거 약간 19금 토크로 넘어가자면 이거 봤어? 봤어? 여러분 봤어요? 일단 이게 사과장 봐. 일단은 딱 카메라 앵글부터 바꾸잖아요. 대각선 위로. 그러고 이거 여기 허리 보여주는 거 보여요? 팔로 가리니까 엉덩이 라인 있죠? 뒷라인 보여주려고 팔을 앞으로 뺀 거예요, 지금.
레비의 전용 라이더 우파루팡님 어서 오세요. 뭐야, 전용 라이더가 되셨어?
원래는 이게 보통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카메라 앵글을 여기다 두고서 이렇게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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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, 그러니까 사과장 같은 경우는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. 이렇게 가려가지고 이 싹 들어간 라인, 그리고 나오는 라인을 여기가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좋아, 변태들이 좋아하고 <laughs> 그거보다 이 라인이 섹시한 라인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. 근데 크루장은 카메라 저쪽에 둔 다음에 나 야해 이러고 <laughs> 몸짓을 이렇게 한 다음에 나 야해 이러고 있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요망한 몸짓이 안 나오죠. 야한 몸짓이. 응? 그죠?